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뒤지가 진적이라는 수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제목이 좀 낯설고 좀 어렵습니다만 따지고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보세요. 뒤지가라는 건요, 여러분 이제 용변을 보고 또 밑을 씻어내는 종이를 이제 휴지, 화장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뒤지가가 뭡니까? 진적이 된다. 진적이라는 것은 진귀한 책, 진본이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소중한 책의 역할을 한다. 뭐 이런 제목 속에서도 뭔가 강한 힌트를 받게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필자 이희승 씨가요, 조선어 학회 사건으로 3년 정도 감옥살이를 하던 시절에 직접 체험한 일을 다루게 된 글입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예, 감옥 아닙니다. 감옥 생활이 어땠는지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상황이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는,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 주제의식이 바로 이거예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글쓴이의 선비적인 풍모, 바로 요겁니다. 그래서 이희승 하면 우리 선비적인 풍모로 아주 유명한 그런 작가인데요. 이 딸깍발이라는 그런 수필이 있거든요. 그곳에서도 이제 선비적인 이 풍모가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면 딸깍발이라는 수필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내용을 한번 가겠습니다. 처음에 가시면 이제 글쓴이가 처한 상황이 나옵니다. 어떤 상황이냐? 이 사람이 왜 뒤지를 도서관에서 이제 책을 대하듯이 귀중한 읽을 거리로 여겼을까? 요거 이제 궁금한 점 첫 번째인데요. 요거 부분을 이제 해석하시면 뒤지로 이제 공급되잖아요. 신문지나 잡지에서 읽을 만한 글들이 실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귀중한 읽을 거리로 생각하는 겁니다. 또 이제 간수들이 이제 뒤지로 신문지 조각을 제공하지 않는 이유는 이 외부의 그 소식이 감옥에 알려지는 것을 이제 꺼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단순한 사람들이 아니라 지식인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식인들과 이런 외부 소식을 완전히 차단시키려는 일본의 탄압인 겁니다. 자, 두 평쯤이나 될까 말까. 굉장히 좁은 감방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두 평 정도 될까 말까 하는데 8명 내지 7명이 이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끔찍한 일이죠. 여름, 그쵸? 특히 때로는 이제 10여 명이 넘는 인구가 똥통과 동거 생활을 한다. 자, 정말 상상만 해도 굉장히 어려운 생활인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즉 용변을 볼 때는 그래도 뒤지가 필요하다. 그렇죠. 화장지가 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글쓴이의 상황이 뭐냐면요. 조선어 학회 사건이 이제 연루됐어요. 이희승 씨가. 그래서 수감되게 됐고요. 좁은 감방 안에서 많은 사람들과 이제 생활하게 돼서 어떤 열악한 감옥 환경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고요. 감옥 생활의 고달픔을 강조하기 위해서 언급한 부분 첫 번째입니다.
그러므로 경찰서에서, 경찰서 감방이네요. 이 불가피한 청구라는 건 어쩔 수 없이 이 물품을 요구해야 되는 거예요. 뒤지를. 그렇죠? 응하기 위하여 뒤지를 공급하고 있었던 거예요. 경찰서에서는 이제 부득이하게 화장지를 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고요. 원래 이 뒤집감의 종이를 따로 만들어서 한 움큼씩 묶어서 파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화장지처럼. 근데 이 당시에, 자, 배경이 나왔죠. 글쓴이가 이제 유치장에 갇힌 시기는 1942년부터 1945년, 그렇죠? 해방이 되기까지의 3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쟁 중에 이제 일본이 경제적 파탄을 맞는 시기입니다. 재정적으로 이제 파산 직전에 있는 상황이고요. 이 뒤지조차 구하기 힘든 그러한 그 시대적 배경이 여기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태평양 전쟁 중에 이제 일본이 경제적 파탄에 직면한 상황인 거죠. 일본은 국력을 쏟아부어서 오랫동안 전쟁을 치러왔기 때문에 거의 경제가 파산 상태에 있는 거고요. 감옥 안에서 이 뒤지를 구하기조차 어려운 그런 시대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중간 부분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뒤지를 얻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이제 감방 안에 사람들이. 그래서 왜 이 동지들은 왜 뒤를 자주 보기로 하는가? 그거는 이제 읽을 거리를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또 돌려 읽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인력으로 자각할 수 없는 본능은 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요. 글쓴이와 같이 이제 글을 찾아 읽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글을 읽고자 하는 욕구죠. 이제 글을 읽고자 하는 욕구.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주제의식과 연결되기 때문에요. 자, 한번 볼까요? 그리하여 일반으로나 신문지로나 읽어 넘긴 잡지 같은 것을 썰어서, 그죠? 뒤지로 쓰는 거죠. 감방 안에서 이러한 뒤지의 공급을 받으면 이것은 도서관에서 책을 대여하듯이, 그죠? 대하듯이 귀중한 읽을 거리가 됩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제목에 나오는 진적인 겁니다. 진적. 그죠? 예. 그래서 뒤지가 결국 진적이 된 거네요. 그런데 경찰서나 형무소에서는 구속되면 바깥 세상의 소식을 아는 것을 지극히 꺼려했어요. 그러니까 신문지 조각 안에 뒤지로 제공하지 않는 이유가 나온 거고요. 신문지 조각 같은 것은 좀처럼, 이게 표준어입니다. 들여주지를 않았다 이거죠. 그러니까 감옥 생활의 고달픔을 강조하기 위해서 언급한 두 번째 내용이 되는 겁니다. 만약 우리 동지들의 가족 중에서 음식물의 차입이라는 건 이제 교도소 안에 이제 음식이나 의복, 돈 따위를 이제 외부에서 이제 보내주는 거거든요. 근데 신문지로 싸개지, 이제 포장지입니다. 포장지. 포장지로 담은 것이 있으면 대개는 난로에 넣어서 태워버립니다. 왜냐하면 외부 소식이 또 연결될까봐. 그런데 혹시 신문지가 남아있고 그것을 뒤집어 쓰겠다고 청구하면 읽을 거리가 없어지도록 잘게 썰어서 그냥 줍니다. 굉장히 탄압이 심하네요. 그렇죠? 그래야 대개는 한 장이나 두 장밖에는 더 주지 않는데요.
그렇죠? 열악한 그런 상황이네요. 그러면 뒤를 보기 전에 이 신문지 쪽을 한 줄 한 자도 빼놓지 않고 읽는데요. 뒤지를 바꿔서 왜 뒤를 안 보느냐고 따지는 일도 있기 때문에 똥통 위에 올라앉아서 그냥 그것을 읽어버리는 일입니다. 신용만 하는 거죠. 그렇죠? 이러한 재료는 같은 감방 안에 있는 동지들, 자, 동지라고 표현한 건요, 이 조선어 학회 사건으로 연루된 지식인들이 뭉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읽어보기를 열심으로 바라고 있는 거죠. 근데 차마 혼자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무슨 꾀를 부리고 방법을 쓰든지 간에 신문 조각을 돌려가면서 윤독을 한다. 윤독이라는 건요, 여러 사람이 책을 돌려가면서 읽는 겁니다. 이것을 이때 어엿이 펼쳐놓는 것이 아니라 손바닥 안에 감추어질 만큼 접어서, 그렇죠? 마치 컨닝페이퍼 보듯이 간수의 눈을 피해가며 몰래 읽어 내려가는 것이었다. 그러나 신문지 같은 천재일우, 자, 천재일우라는 단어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아주 그 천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회, 좋은 찬스가 온 거죠. 그렇죠? 천재일시, 천재일시, 천세일시라는 말로도 씁니다. 좋은 기회를 얻어야만 볼 수 있는 노릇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문지 같은 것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웠고요. 관용적인 표현을 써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갖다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외정시대, 자, 외정이라는 시간이 나왔죠. 일본이 침략해서 강제로 점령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일정시대라고도 합니다. 경찰계의 유일한 기관지가 하나 있었는데요. 기관지라고 하면은 조직이나 단체 등이 만든 겁니다. 이념 따위나 정신을 널리 펼치기 위해서, 홍보하기 위해서 만든 거죠. 잡지예요. 이게 바로 뭐냐? 경무휘보라는 거죠. 예. 이게 바로 경찰계의 유일한 기관지입니다. 기관지. 자, 그래서 이제 그래야 경찰서에는 이 묵은 잡지의 재고품이 상당히 풍부하겠죠. 왜냐하면 매번 정기적으로 발행이 되니까 쌓이겠죠. 이것으로 우리들에게 이제 뒤지를 공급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경무휘보는 이제 경찰 관계자를 주 독자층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한 내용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안전하죠. 그리고 또 잡지의 재고품이 또 많죠. 그러니까 이 뒤지를 공급할 수 있었던 그런 배경이 나온 겁니다. 이 잡지는 주로 경찰 행정에 필요한 지식이나, 그렇죠. 주로 나오는 게 이거죠. 참고사항을 재료로 하여 편집한 것인데 그 중에 이제 혹시 취미기사도 이제 살짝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으로서 또 양행이란 건 서양을 여행했다는 거죠. 기행문. 그렇죠? 이런 것도 있었다는 거죠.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이런 거에 더 관심이 많겠죠. 그렇죠? 예. 어쨌든 우리는 문초를 받는 일 이외에는, 자, 문초라는 거는 죄나 잘못을 따져서 묻거나 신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흘이 하루처럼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었어요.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었어요. 팔짱을 끼고 그냥 브라질하면, 브라질이라는 것은 몸을 그냥 좌우로 흔드는 거예요. 온종일 앉아 있으니까 지루하고 무료할 수밖에 없겠죠. 굉장히 심심한 거죠. 그래서 감옥 생활의 이 고달픔을 강조하기 위한 언급한 내용 세 번째입니다. 이거요. 그런데 이러한 글발이라는 것은 이제 적어놓은 글들이에요. 그런데 종이 조각이라도 얻은 경우에는 어때? 한결 지루한 시간이 쉽사리 지나간 것만 같았다. 그러니까 이 동료들은 이제 조선학회에서 글을 읽으면서 책을 만들려 지식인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읽을 거리가 없는 감방은 지옥과 같을 거예요. 그래서 무료하고 지루했을 것으로 이제 짐작하는데 읽을 거리를 향한 이 사람들의 그 타는 목마름, 이게 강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예. 더욱이 문초를 전부 마치고 그저 구속만 되어 있는 동안은 진정 세월이 더딘 것이 지리하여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이 경무휘보의 잡지 쪽을 많이 입수하여 많이 취득해서 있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는 거예요. 노력을 이제 다하는 거겠죠. 우선 이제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요, 이 뒤를 자주 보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노력이에요, 이게. 그 설상을 하니까 한 장이 부족하니까 석 장, 넉 장씩 이제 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동료들의 노력 두 번째, 그렇죠? 또 헛뒤를 보는 겁니다. 이제 거짓말을 시켜서 뒤지를 얻기 위해서 글쓴이들이 노력하는 세 번째, 그렇죠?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 각각 얻은 뒤지를 서로 돌려가며, 윤독이라고 그랬죠. 그러나 이렇게 들려주는 뒤지만으로는 진정 갈급질. 자, 갈급이라는 것은 갈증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해서 몹시 바란다는 겁니다. 아셨죠? 예. 갈증이 몹시 난다. 그러니까 부족해서 바라는 집. 이게 갈급질이에요. 못 견딜 지경이었다. 그리하여 다량으로 뒤지를 입수하기에 청소꾼을 이제 이용했어요. 청소꾼. 이제 네 번째 동료들의 노력이네요. 그죠? 예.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청소하러 나가서 마치 담배를 훔쳐들이듯이 뒤지를 걸터서, 걸터서라는 것은 닥치는 대로 이것저것 더듬는 겁니다. 감방으로 들여주곤 하였다. 이와 같이 도둑글을 읽다가 들켜서 뺏기는 일도 있었어요. 예, 해방을 얻는 거죠. 이제 일제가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뺨을 맞는 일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근데 뒤지를 읽지 못하게 하는 방해, 공작 두 번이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감옥 생활의 고달픔을 강조하기 위한 내용 네 번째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갖가지 고생 끝에 글을 읽으려고 하는 이런 욕망, 이런 거에 좀 더 포인트를 맞춰서 읽으셔야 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봉변을 당하고도, 어떤 수모와 곤욕을 당하고 망신을 당하더라도 잡지 쪽 읽기를 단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은 거죠. 이건 뭡니까? 글쓴이와 함께 동료들이 읽을 거리를 향해서 끝없는 욕망, 타는 목마름, 바로 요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반드시 지켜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억압과 탄압이 있다 할지라도 이 욕망은 막을 수 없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로써 미뤄 짐작해보면, 자, 여기가 이제 주제의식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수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거죠. 그렇죠? 예, 어떤 경험을 통해서 깨달음이라든가, 결론을 내리는 이 장면, 이 부분들이 시험에 출제가 되겠죠. 사람이 하고 싶어 하는 의욕, 하고자 하는 이 의욕, 이 벌을 받거나 모욕을 당하는 것만으로도 깨끗이 청산, 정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인간이다라는 거죠. 이걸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여기가 좀 중요한데요. 어려운 상황과 이 방해에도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의욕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인간의 본능이라는 걸 깨달았고요. 또 글쓴이와 동료들은 뒤지를 읽기 위해서 어때요? 간수들에게 수모를 당했습니다마는 단념하지 않았죠. 그래서 읽을 거리를 향한 글쓴이의 또 동료들의 이 욕망과 욕구, 이걸 드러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일제 탄압과 역경에도 굴하지 않는 인간의 의지와 욕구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주제의식과 연결되기 때문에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자, 그리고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의욕은 결국 뭐냐? 요거는 책이나 글을 읽기 힘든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글자를 읽고자 하는 지식인의 무한한 욕망, 요거를 반드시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 자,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예, 시험에 나온다 그러면 이 부분입니다. 일단 1차적으로. 자, 이런 것도 인력으로 좌우할 수 없는 본능의 소치이기 때문에, 소치 때문이다, 이유다, 탓이다 이거예요. 그 진정한 경지는 실제로 당하여 보지 않고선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읽을 거리를 찾아 읽고 싶은 욕구가 얼마나 크며 그것을 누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직접 작가가 경험해 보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해하기 어렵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떠오르는 그 관습적인 그 한자가 있었는데요. 이겁니다. 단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는다. 이 말이 일일 부독서면 구중생 형극이다라는 한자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안중근 선생님께서 유묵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남기신 글로 쓴 부분이 이제 유목이라고 하는데, 유묵이라고 하는데요. 보물 제569호입니다. 그래서 동국대학교 박물관에 이 글자가 그대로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세요. 이제 모든 사람들은 이제 책을 읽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친다. 이 독서의 필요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글 읽지 않으면 괴로워하는 이러한 그 지식인들의 모습 속에서 한번 연상되는 단어에서 한번 적어본 거니까요. 간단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핵심 정리로 가겠습니다. 현대 수필이고 경수필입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의 감옥 생활을 하고 있고요. 일제강점기 감옥 현실의 폭로, 또 글 읽고 싶은 욕구의 강함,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겁니다. 주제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폭로와 욕구입니다. 또 사실적이고 해학적이죠. 해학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회고, 비판, 체험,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어떤 교훈이냐? 욕구와 의지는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통제와 억압은 정말 무의미하다, 안 먹힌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3페이지를 넘겨보시고요. 자, 표현상 특징인데요. 서술상 특징인데, 자, 첫 번째 이제 체험한 일, 겪은 일을 사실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감옥의 현실을 잘 그려요. 그리고 글쓴이의 해학적 태도가 잘 보입니다. 그래서 1976년에 발표됐고요. 옥중 풍토기라는 수필의 그 일부분입니다. 일부분. 그래서 이희승이 형무소에 수감돼서 직접 체험하고 목격한 사실 중에서 비교적 생생한 기억으로 남아있는 몇 가지를 이제 적어놓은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옥중 풍토기, 옥중에서 쓴 거라는 알 수가 있겠죠. 글쓴이는 이제 조선어학회 사건은 일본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그래서 해방 후 풀려나기까지 그 3년 정도 옥살이를 하였다는 거. 자, 그때 겪은 것을 어떻게 했어요? 사실적으로 그렸다는 거. 이것까지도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두 10부분인데 그 중에 9번째 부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본문은 그 9번째 부분이고요. 예, 화장실에 사용한 종이가 진귀한 책이다라는 뜻입니다.
또 열악한 환경, 탄압 속에서도 의연하게 꿋꿋하게 대처하는 글쓴이의 태도, 이러한 태도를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육사의 시랑 많이 연결될 수가 있겠죠. 이육사 시가 거의 이러한 선비적인, 그렇죠? 지사적인 면모를 갖고 있잖아요. 어떤 탄압과 시련에도 굴복하지 않는 그런 교목, 그렇죠? 이육사의 교목이라는 시가 대표로 떠오르는데요. 이런 시들하고도 뭐 같이 연결해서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이육사의 교목, 그렇죠? 예. 자, 수감생활하며 글쓴이와 그의 동지들이 가장 크게 가졌던 욕구는 뭡니까? 글자를 늘리고 싶은 욕구입니다. 그러니까 지식을 늘리고 싶은 거죠. 글자를 많이 늘려서 읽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지식을 늘리고 싶은 지식인데 욕망이 담겨 있는 거고요. 제목의 의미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뒤지에 쓰인 내용도 가치 있다고 여길 수밖에 없었던 글쓴이 상황을 얘기한 건 거고, 읽을 거리에 이 목마른 사람에게는 뒤지라 할지라도 글이 적혀 있다면, 자, 이게 중요한 거죠. 글이 적혀 있다면 진귀한 책과 같이 가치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진적의 의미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자, 밑식개, 뒤지라는 건 밑식개로 쓰는 종이고요. 한 번 쓰고 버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진적이라는 것은 진귀한 책이죠. 가치가 있어서 여러 번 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뒤지가 진적이라는 의미, 바로 여기에 그러한 의미가 담겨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자, 글쓴이가 처한 상황 처음에 나왔죠. 중간에 노력, 노력, 그 다음에 세 번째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전체 그 구성을 좀 확인해 주시고요. 뒤지 역할은 뭡니까? 똥을 누고 밑을 씻는 종이지 않습니까? 그 뒤지가 감옥 안에서는 정말 귀중하다. 그래서 글쓴이와 동료들에게 읽을 거리를 주고, 또 지루한 수감 생활을 견딜 수 있게 해주고, 또 읽고 싶어하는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뒤지가 진적인 이유, 제목이죠. 화장지죠, 화장지. 근데 읽을 거리죠. 또 수감생활, 또 욕망 충족. 방금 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보네요. 그래서 수감생활 견디게 해주고 글을 읽고 싶은 욕망을 충족해준다. 이렇게 해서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뒤지가 진적이 된 거예요. 작품의 구성은 이제 경험 플러스 깨달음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경험, 어떤 경험이었죠? 글 읽고 싶은 욕망. 그래서 노력을 하고 있었죠. 감옥 생활에서도 뭘 얻었죠? 뭘 얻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의욕은 본능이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깨달은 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자, 마지막 4페이지로 이제 넘겨보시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작품에 나타난 글쓴이의 개성적인 해학성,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수필은 뭐 개성의 문학이라고 할 정도로 중요한 건데, 그 중에 여기서 해학성이 돋보입니다. 그래서 경험을 담아 표현한 글이고요. 글쓴이가 읽을 거리를 구하기에 노력한 것들을 떠올리는 장면들이에요. 그래서 뒤를 자주 본다든가 헛뒤를 본다든가 이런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체험을 담담하게, 그렇죠? 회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독자들에게 이것을 해학적으로 읽힐 수가 있겠죠. 자, 이 글에서 시대 상황을 짐작할 수 있는 말은 뭐가 있냐 그랬을 때, 전쟁 중에 일본이라든가 경제적 파탄, 외정, 경무의보 이러한 단어들이 시대 상황을 짐작할 수 있는 단어고요. 시대 상황은 어떤 상황? 일제강점기 말입니다. 아셨죠? 예.
자, 글쓴이는 어떤 처지에 놓였습니까? 생필품인 휴지조차 부족한 감옥 안에서 읽을 거리를 얻기 위해서 몹시 고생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 글의 이제 배경을 보면요, 조선어학회 사건 옥고를 치른 글쓴이의 체험을 담은 거고요. 조선어학회는 1929년 10월에 이제 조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08명이라고 합니다. 민족주의 사상을 지녔던 이 판단한 일제는 이들 강제 해산하겠죠. 그래서 1942년 함흥 학생 사건을 조작해서요, 이 사전 편찬을 맡고 있는 정태진을 관련자로 검거하고 본격적으로 이제 거짓 자백까지 얻어서 이희승을 포함해서 33명을 내란죄로 이제 기소를 합니다. 그래서 작가인 이희승은 함경남도 홍원경찰서와 함흥 형무소에 3년간 복역했던 것 중에 해방이 되어 풀려난 거군요. 그 당시에 겪었던 일을 지금 쓴 겁니다. 그래서 강제로 해산되었다가 해방 후 조직을 정비한 뒤 1949년 9월에 결국 한글학회로 이름을 바꾼 겁니다. 그 유명한 우리 한글학회예요. 자, 뒤지가 전쟁에서 글쓴이와 동료들이 읽을 거리에 집착한 이유는 뭡니까? 감옥에 이제 갇힌 지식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글을 읽으면서 항상 접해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글이 없다면 이제 무료한 시간을 견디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읽을 거리에 집착한 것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글쓴이의 개성이 잘 드러나는 부분은 어디냐? 이것은 억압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똥통에 올라앉는다던가 뒤를 자주 본다던가 헛뒤를 본다던가 이런 것들은 자신의 그 상황과 처지를 좀 해학적으로, 그죠? 마치 판소리에서 긴장을 이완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준다는 겁니다. 긴장과 이완할 때 우리 전통적인 해학미가 이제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를 통해서 해학적인 태도로 골개미가 있으면서 극복하려는, 현실의 아픔을 극복하려는 글쓴이의 개성적인 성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알았죠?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매오피 하고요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글쓴이와 동지들이 잡지 등을 읽다가 봉변을 당하고도 그 일을 단념하지 않은 것은 조선어에 대한 변함없는, 자, 여기서 낚이시면 안 돼요. 조선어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글자 자체에 대해서 읽고 싶은 것이지 조선어는 이 당시 읽을 수조차도 없었어요. 당시 잡지나 신문지에는 조선어가 있을 수가 없고요. 당시는 국어라고 하면 일본어입니다. 일본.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낚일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현을 한 거고요. 자, 두 번째, 경무위보의 주된 내용은 주로 경찰 행정에 필요한 지식이나 참고사항 맞습니다. 또 글쓴이가 복역 시기는 이제 전쟁을 한 일본 경제적 파탄에 직면한 시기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감옥에 갇힌 사람들은 신문지 얻으면 외부 소식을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여겼죠. 또 글쓴이와 같이 조선학회 같은 학술단체에 일했던 사람들은 글을 읽고 싶은 욕망을 감옥에서도 버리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글쓴이나 동지들은 문초를 당할 때 독립운동을 위해 어떤 활동을 했는지 털어놓으라는 질문을 자주 받았을 것으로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주 재미있고 유익한 작품입니다. 비극의 그 역사가 있습니다만 그 속에서도 해학으로 이렇게 위트 있게 글을 잘 쓰신 이희승 씨의 글을 공부했습니다. 뒤지가 진적이라는 그런 작품을 공부했고요. 오늘 공부 열심히 잘하셨고요. 반복을 좀 하셔서 확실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